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학생들 디씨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 여러분, 어 이제 게이밍 키보드랑 마우스 세트 상품들입니다. 아, 아시겠지만 이제 너무 비싼 거를 좀 많이 해서 이번엔 제가 좀 저렴한 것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어, 저번에 이제 게이밍 마우스랑 키보드 세트를 제가 여러분 한 다섯, 다섯 개 정도 한마디로 리뷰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들을 한번 주문해봤어요. 아시겠지만 이런 것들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어, 다 membrane이고요. 뭐 고성능 마우스는 게이밍 센서 같은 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어, 근데 뭐, 어, 그렇게까지 뭐 게이밍 마우스가 필요 없고 한마디로 가성비를 좀 따지시는 뭐 그런 분들한테는 게이밍 마우스랑 키보드 세트가 아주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죠. 어. 그래서 보시면 이제 알겠지만 뭐 가격은 여러분 얼마냐면, 음, 이거는 만 팔천 원, 어, 그리고 얘도 만 팔천 원, 그리고 밑에 있는 이거 G클릭에서 나온 거 얘는 여러분 한 만 구천칠백 원, 한마디로 한 이천 원, 이천오백 원 정도 얘가 더 비싸다. 어, 나머지 얘네 둘이는 가격이 여러분 똑같, 똑같아요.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만 구천칠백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 제가, 어, 처음으로 리뷰할 제품은 요 맨 위에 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두 개는 여러분 내가 요거 끝나고 다음 리뷰 때 연달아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제품은 에이원에서 나온 여러분 크루즈, 어, 에이엠케이 삼백이라는 레인보우, 어, 게이밍 마우스랑, 어, 키보드 세트입니다. 당연히 여러분 이런 것들은 기계식은 없어요. 어, <laughs> 저렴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게이밍 마우스랑 이제 키보드 세트들 여러분 저렴한 것들 이만 원대 이하 제품들은 다 그냥 일반적인 membrane이랑 그리고 보급형 마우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제가 앞전에 리뷰한 것들보다는 그래 조금 더 좋아 보이는 제품들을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어, 이렇게 흰 색깔로 되어 있네요. 이게 여러분 키캡이 검은색이면, 어, 너무 싼 티가 좀 많이 나거든요. 특히 이런 좀 저렴한 제품들에서는. 그래서 저는 보통 이런 제품들은 키캡을, 어, 흰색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조금 그나마 좀 고급지게 비싸게 보입니다. 자, 어, 요거는 여러분 제가 한번, 어, 정리를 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제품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전부 다 흰 색깔이네요. 여러분 또 제 밑에 이제 색상이 또 흰 색깔이라서 많이 좀 눈에 받치죠. 어, 조명이 또 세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아주 그냥, 어, 깔끔하게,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 아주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상판은 위에 보시면, 어, 어, 조금 메탈이긴 한데 조금, 어, 확실하게 이제 코팅 처리가 조금 싼 티가 조금 납니다, 여러분. 어, 가격대가 있으니까 어쩔 수가 없겠죠. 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어, 보시면 뭐, 어, 얘네들이 여러분 또 이중사출로 되어 있군요. 어, 이중사출로 membrane이지만 이렇게 이중사출로 되어 있다. 어, 그리고 뭐 비키 타입이군요. 어, 비키 타입. <laughs> 비키 타입이고 여기 보시면 또 엣지가 여러분, 아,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근데 이게 보시면 상판 재질은 이게 알루미늄인데 이게 뭐 조금, 뭐 조금 싼 티가 조금 납니다. 어, 그래도 뭐 그렇게 가격대에 비해서는 뭐 이 정도면 제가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네요. 어. 뒤에 보시면 뭐 하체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지만 미끌림 방지 패드가 여기 있지만 여러분 요게 보시면 요쪽에는 미끌림 방지 패드가 고무로 안 돼 있네요. 높낮이에서는. 그래서 이런 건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그냥 미끌린다. 야, 이거는 그냥 막 슬라이딩이구만. 야, 이씨. <laughs> 그냥 밑에 고무 방지 패드가 있어도 이게 고무 방지 패드 여러분 이게 보면 고무가 아닙니다. 어, 고무가 아니에요, 여러분. 플라스틱이에요. <laughs> 플라스틱으로 할 거면 이걸 도대체 왜 만들어 놨죠? 어, <laughs> 이거 그럼 미끌림 방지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게 고무가 아니고 플라스틱이면 무슨 의미가 있죠? 그냥 미끌립니다. 이거는 한마디로 고정이 안 된다. 야, 이거 뭐 치면서 막 진짜 막 키보드가 막 이렇게 돌아가구만 이거. <laughs> 그렇네요. 자, 그 다음에 마우스. 음, 마우스는 음, 아시겠지만 요렇게 생긴 마우스를 여러분 제가 몇 개 리뷰를 했습니다. 근데 흰 색깔은 이게 여러분 무광으로 안 나오고 유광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아주 그냥 반질반질합니다. 어, 반질반질한데 뭐 그렇게 고급스럽게 막 반질반질한 이제 그런 건 아니고 여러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반질반질하죠. 어, 어, 보시면 이제 어, 클릭감 같은 것도 여러분 위에, 위에, 위에 조금 떠 있어 가지고 음, 이렇게 그렇게 막 좋은 클릭감 아닙니다. 가격대가 있으니까. 어. 그래도 여러분 이 마우스가 이제 쉽게 말하면 어, 그거 커세어 엠육십오랑 생긴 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게 마우스가 커세어 지금 엠육십오라고 이제 제가 리뷰한 것 중에서 여러분 이 뒷, 뒷공다리 이렇게 낮은 거 십만 원대 마우스 있거든요. 어, 그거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지만 마감 재질 같은 거는 비교를 하덜렁 마세요, 여러분. 어. 뭐 마우스의 그립감은 여러분 이 마우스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괜찮아요. 왜냐면 이게 여러분 비대칭형이거든요. 어, 보시면 앞에서 비대칭형이죠. 그래서 마우스 클릭감이나 이제 어, 쉽게 말해서 그립감은 아주 괜찮습니다. 옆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또 날개 쭉쭉 있어가지고 이게 짝짝 손이 쏙 들어가고 또 옆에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잡으면 어, 그립감은 상당히 괜찮은 마우스지만 이 표면이 여러분 어, 무광 표면이 아니라서 이게 좀 유광이, 유광이잖아요. 그래서 잡았을 때 좀 찐득찐득거려요, 이거 여러분. 어, 좀 찐득찐득. 어, 한마디로 이런 표면 같은 게 이제 마우스에 잘 안 쓰는 이유가 왜냐면 땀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거 쓰시면 찐득찐득거립니다. 한마디로 이게 유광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유브이 코팅이나 러버 코팅을 쓰는데 이 마우스는 뭐 단가가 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반질반질하게 해서 흰 색깔을 쓴 것 같네요. 자, 우선은 이 키보드를 한번 타건음을 한번 들어보시죠.
자, 여러분 타건감은 이렇습니다. 아, 타건감은 멤브레인 중에서도 여러분 제가 보기엔 아주 괜찮아요. 어, 괜찮습니다. 어. 어, 이게 말했지만 멤브레인도 여러분 정말 심심한 이제 그런 membrane이 있고요. 얘는 이제 어느 정도 타격감이 따닥딱딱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비슷하다 보면 무접점 키보드, 한번 정전 용량 키보드랑 타격감이 어, 거의 비슷하지만 비슷합니다. 그런 차이, 차이점은 조금 더 많이 나요. 솔직히 가격대가 있으니까. 근데 굳이 비슷하게 뭐 표현하자면 그거랑 비슷하다. 어, 그래서 어, 이런 뭐 stabilizer도 어, 괜찮네요. 어, 멤브레인도 여기 스프링 소리가 겁나게 많이 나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 이 stabilizer가. 어, 근데 이 제품은 괜찮다. 괜찮죠? 어, 뭐 스프링 소리가 별로 안 나죠, 여러분? 어, 근데 스프링 얘 밑에 있으면 밑에 보면 보여요. 이게 얘는, 얘, 얘네들은 또 이게 보이죠? 근데 어, 이 정도면 괜찮지. 어, 괜찮습니다, 여러분. 어, 멤브레인 지금 괜찮죠? 어, 괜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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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습니다. 어, 키보드는 괜찮네요, 여러분. 어, 그 대신 얘는 어, 어떻게 저 고정이 안 된다. 야, 막 이러면서 타자 치는 거 아니야? 치다가 밀려가지고 어, 이렇게 치다가 이렇게 또 밀려가지고 이렇게 쑥 이렇게 <laughs> 고정이 안 된다. 그리고 이게 키보드가 겁나게 가볍거든요. 가벼워서 더 잘 밀립니다. 그나마 무거우면 잘 안 밀리는데 밑에 고무방지 패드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아까도 말했죠, 고무가 아니에요. 그냥 플라스틱에다 고무 흉내낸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미끌릴 수뿐이 없지. 그게 좀 불만이네요. 근데 뭐 키보드에 대한 타건감 느낌이나 이런 느낌은 여러분 아, 아주 좋습니다. 아, 좋네요. 아, 이 정도면 괜찮지. 아주 훌륭한 멤브레인 키보드입니다. 어, 그 대신 단점 아까 말씀 밀리고 상판 재질이 그렇게 막, 막 고급스럽진 않다. 어, 그 정도가 되겠네요. 음, 마우스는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 이건 찐득찐득거린다. 한마디로 이거는 뭐 개인 취향 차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여러분 굳이 뭐 리뷰할 그게 없어요. 뭐 이게 센스가 뭐 겁나게 좋은 거 그런 것도 아니고 보급 센스, 보급형 센서에다가 그렇지만 그립감은 아주 괜찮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저가 마우스는 아시겠지만 겁나게 가볍습니다. 어, 그냥 엄청나게 가벼워요. 이거 한 육십 그램 나갈라나? 어, 진짜 <laughs> 가볍습니다. 뭐 등기 없거든요. 그냥 플라스틱, 플라스틱 그거라서 그냥 엄청나게 가볍다. 어.
휠도 위에 보시면 어, 당연히 어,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쉽게 말해서 그냥 그거겠죠. 어, 뭐 디피아이 설정, 이건 그냥 앞뒤로 한마디로 매크로 기능 같은 거 설정 안 됩니다. 그리고 이런 저렴한 마우스는 이 버튼이 누를 때 여러분 정말 누를 때 클릭감이 그냥 엄청나게 싼마이가 납니다. 그냥 플라 이제 스프링 누르는 느낌, 버튼 누르는 느낌이 아니라 스프링을 누르는 느낌이에요. 들리시나요? 어, 그냥 스프링을 누르는 느낌. 진짜 비싼 마우스들은 누를 때 클릭감이 이제 버튼을 이렇게 뭐 이런 버튼을 누르는 느낌이지만, 저렴한 마우스들은 누를 때 그냥 어 그냥 스프링을 누르는 느낌. 그래도 가격대가 만 두 개 합쳐가지고 만 팔천 원에 이 정도면 괜찮다. 괜찮죠? 어, 예쁘잖아. 어, 여, 여, 여자분들이 좀 좋아할 만한 디자인의 색깔이네. 흰 색깔, 흰 색깔. 어. 근데 이게 또 여러분 어, 조금 장점이 뭐냐면, 이런 표면 같은 게 이게 오염이 돼도 잘 지워집니다. 한마디로 뭘 닦거나 이제 뭐 물 순간 딱, 닦거나 그러면 이게 여러분 잘 지워져요. 매트 코팅 같은 건 여러분 조금 오염이 돼버리면 그게 고무 느낌 체질이라서 이제 한 번씩 그 색깔이 막 변질되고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근데 요런 이제 유광 코팅들은 장점이 한마디로 어, 어, 뭐 그런 변색 그런 게 잘 없고 한마디로 뭐 청소를 했을 때 아주 깔끔하게 잘 지워진다는 뭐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여러분 엘이디는 이 정도입니다. 아, 마우스에도 여러분 이 저렴한 마우스에도 엘이디가 들어오네요. 여기 보시면 엘이디가 여러분 또 숨쉬기 모드로 돼서 한 일곱 가지 색상으로 변경이 됩니다. 엘이디가 여러분 여기에도 들어오고 휠 쪽에도 들어옵니다. 어, 휠 쪽에도 어, 휠 쪽에도 들어오고 또 옆에 요쪽에도 들어옵니다. 근데 그렇게 아시겠지만 가격대가 있어서 밝지는 않다. 그 정도고요, 마우스는. 어, 키보드는 여러분 제가 조명을 안 끌게요. 어, 뭐 이거는 뭐 효과가 많지 않기 때문에 조명 끄면 훨씬 더 밝게 보이겠지만 이 정도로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 불을 끄면 좀 밝게는 보이겠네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엘이디가 지금 이, 이 정도로 보입니다. 어, 효과가 몇 개 없어요, 여러분. 에프엔키 누르시고 위에 거 누르시면 이렇게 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음, 색깔이 숨쉬기 모드로 되는 거고, 어, 이거는 여러분 색깔이 바뀝니다. 에프엔키 누르시고 위에 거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어, 바뀌죠. 어, 한마디로 어, 이 상태에서 계속 숨쉬기 모드 하는 거고, 에프엔키 누르시고 스크롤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고정된 색상으로 여러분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어. 어, 이렇게 어, 색깔이 바뀐다. 어, 엘이디 여러분 밝기게 여러분 어, 뭐 그렇게 엄청나게 밝은 건 아니지만 아, 그렇게 그렇다고 여러분 안 보일 정도로 안 밝은 건 아닙니다. 지금은 조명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밝기는 괜찮은 거예요. 에프엔키 누르시고 그 다음에 요 맨 끝에 거 누르시면 숨쉬기 모드인데 얘네들이 어, 색깔이 변하면서 숨쉬기 모드가 됩니다. 예, 보시면 지금 파란색이죠. 어, 이번에 또 흰 색깔로 바뀌죠. 어, 이런 식으로. 음. 이 끝입니다. 효과가 별로 없어요, 여러분. <laughs> 아시겠지만 저렴해서 효과가 그렇게 막 세 개, 세 가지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이겠네요. 음, 이 정도면 이제 엘이디 밝기는 그냥 가격대에 비해서 어, 괜찮은 정도다. 어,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 이제 크루즈라는 쉽게 말해서 어, 키보드랑 마우스 세트를 에이원에서 나온 걸 한번 알아봤는데, 어, 제가 느끼기엔 뒤에 두 제품을 여러분 리뷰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음, 가격대에 비해서는 어느 정도는 뭐 사-, 사용할 만합니다. 어, 가격이 싸잖아. 만 팔천 원 정도면. 근데 뒤에 두 제품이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맨 마지막에 이제 맨 끝에 제품을 할 때 이 세 개 중에서 뭐가 제일 좋은지 우선 말해드리겠고, 아시겠지만 어, 제가 앞전에 여러분 리뷰한 것들 몇 개 있지만, 근데 걔네들은 여러분 키보드가 어, 정말 좀 빠이였거든요. 어, 왜냐면 이게 막 타자를 치는데 이 키보드가 중간에가 막 이렇게 여러분 울렁울렁거려요. 이게 막 플라스틱, 얘는 그나마 메탈이라서 좀 낫고, 여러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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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이 막 위에 플라스틱 제품 이렇게 치다 보면 저렴한 제품들은 이게 울렁울렁거린다니까. 이 중간에 누를 때 키보드가 <laughs> 울렁거립니다. 이렇게 싸구려되는. 근데 얘는 아 키보드는 아주 이제 다 이제 쉽게 말해서 이런 느낌이나 멤브레인 느낌이나 아주 괜찮습니다. 그 대신 뭐 이렇게 잘 미끌리는 게 단점이고, 요것도 말했지만 이게 뭐 이런 이제 유광 코팅이 쉽게 땀 많으신 분들한테는 별로 안 좋다. 그 대신 뭐 청소할 때는 좀 뭐 다시 닦거나 할 때는 오염할 때는 오염 오염이 잘 안 되니까 그런 면에서는 좀 유리하다. 어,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여러분 리뷰 제품 한마디로 두 개 남았죠. 어, 저거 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